자, 남자가 헤어질 때 상대방이 여전히 너무 보고 싶고 그립다면요, 남자가 한 행동은 크게 두 가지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쉬운연애 세쉬연입니다. 오늘은요, 사연이 들어와서 사연 먼저 읽고 여러분들한테 그 내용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세쉬연님. 저는 헤어진 지 이십 일 정도 된 여자입니다. 정말 잡고 싶었는데 너무 단호해서 잡는다는 말조차 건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단호했던 사람이 저를 차단하지를 않았어요. 혹시 이 사람이 마음이 바뀌었을까? 스스로 희망 고문하다가도 그 단호했던 모습을 생각하면 연락하기가 사실은 솔직히 두려워집니다. 그래서요, 궁금합니다. 차단 안 한 남자의 심리는 무엇인가요? 재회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면요, 정말 많이 마주치는 상황이에요. 우리는 절박해지면요, 정말 사소한 증거 하나에 큰 가치를 부여를 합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일까요? 저도 느껴봤던 감정이기 때문에 사연자분의 감정을 정말 크게 이해합니다. 자, 남자가 헤어질 때 상대방이 여전히 너무 보고 싶고 그립다면요, 남자가 한 행동은 크게 두 가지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는요, 연락하는 거예요. 이건요, 확실히 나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두 번째, 오히려 나와의 관계를 더 빨리 정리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진도 다 지우고 프사도 지워버리고 에스엔에스 등등 모든 나와의 추억을 빠르게 정리해버리는 거죠. 이건요, 내가 그만큼 혐오스럽고 싫었기 때문이 아니고 괴로워서 빨리 지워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괴롭다는 건요, 헤어지고 나서도 보고 싶은 감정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연락하지 않는 건요, 그 사람이랑 헤어지는 게 맞다라는 걸 스스로 판단을 내린 거죠. 헤어졌다고 해서요, 갑자기 감정이 영이 돼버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느끼는 감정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감정이 상실감이기 때문에 상대방 역시요, 무척이나 보고 싶어서 괴로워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요, 길게 봐서 헤어지는 게 맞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역설적이게도 현재의 증거들을 다 지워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요, 순식간에 나와의 추억들을 모두 빠르게 지워버리는 행동들은 오히려 그만큼 괴로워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요, 환승 이별이 아니라는 전제입니다. 자, 그럼 헤어진 나를 왜 차단하지 않고 있느냐? 높은 확률로요, 차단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에요. 즉, 상대방은 헤어지고 나서요, 감정적인 데미지가 있겠지만 그 부분이요, 상대적으로 조금 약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한 며칠 아프고 괜찮아지거나 아니면 헤어짐을 잘 선택했다고 느끼거나 헤어지고 나서 상대방에 대한 생각들, 즉 가치가 거의 없어졌기 때문에 사실은요, 후사를 내리든 안 내리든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물론요, 백 퍼센트 이런 건 아닙니다. 내가 궁금하기도 하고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한 염탐 아닌 염탐도 당연히 하겠죠. 하지만요, 차단하지 않고 연락을 하지 않는다면 상대방의 감정 상태는 나만큼은 보고 싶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요, 실제 데이터고 통계값이에요. 하지만요, 이런 상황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재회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 상황이라는 걸 받아들이고 그걸 이제 어떻게 행동하는가가 정말 중요해지겠죠. 사실요, 이 부분은 정말 긴 내용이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은 아니고 다음에 제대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상대가 나를 차단하지 않고도 지속적으로 나에게 연락하지 않는다는 건 상대적으로 나에 대한 그리움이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저희 세시연에서는요, 혼자 스스로 재회를 진행할 수 있게 재회정석이라는 피디에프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말 재회가 급하신 분들은 컨설팅을 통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